오빠, 이거 봐봐.
왜?
이거 한 번 빨았는데 이러네?
이거 어디서 산 거야?
아니, 그냥 지나가다가 예뻐서 샀는데 좀 상태가 그러네?
음. 그러니까 이런 거 막 사면 안 된다니까.
봤을 때는 괜찮았다고 내가 뭐 이럴 줄 알았나? 음.
그러니까 이거 셔츠 살 때 진짜 잘 보고 사야 돼. 이게 이런 거 잘못 사면은 한 번 빨면 이렇게 돼버린다니까. 그러면 내가 오늘 셔츠 살 때 이 좋은 셔츠 고르는 건 사실 기준이 다 다르단 말이야. 그거 말고 좀 이렇게 싸구려 셔츠 피하는 방법, 내가 그거 한 두 가지? 뭐 두 가지 정도? 방법 내가 가르쳐 줄 테니까 잘 들었다가 나중에 셔츠 살 때 꼭 참고하라고.
근데 두 가지만 보고 어떻게 알아?
음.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, 이렇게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내가 딱 체크하는 그 두 부분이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 속일 수가 없는 그런 부분이거든. 그래서 이거 나는 많이 만들어 봤으니까 나도 사실 셔츠를 살 때 그 두 부분을 딱 보고 산단 말이지. 그러면 이것처럼 셔츠 사놓고 열받는 경우는 거의 없으니까 요거 참고해서 사면 좋을 거야. 자, 뭐냐면, 자, 첫 번째 여기 보면은 카라에 심지라는 게 붙어 있어. 혹시 심지라는 거 알아?
몰라, 그게 뭐야?
그치, 이게 보통 대부분 사람들이 모르는데 이 카라나 이 cuffs라고 하는데, 이 cuffs 그리고 요 앞면, 요 앞단작이라고 하는데, 요 앞면 같은 데 보면은 이렇게 셔츠에서 힘을 받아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. 그러니까 쉬운 예로 그런 부분들을 보강을 해주는 거야.
음,
근데 이제 이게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, 이거 봐봐. 이것도 지금 버블이 막 보이나? 이게 버블이 막 나 있잖아. 여기 지금 버블이 나 있어.
음,
한번 빨았더니 이게 뭐냐면 이 저가형 심지를 쓴 거야.
어, 맞아.
이 저가형 심지가 뭐냐면 보통 공장에서 그냥 다 통일해서 쓰는 심지인데, 이게 보통 만져보면은 좀 되게 좀 꺼덕꺼덕하고 딱딱하다고 해야 되나?
음,
근데 남자 셔츠들 중에 뭐 드레스 셔츠나 정장 셔츠 같은 건 일부러 그런 걸 붙이는데, 대부분의 캐주얼 셔츠들은 그런 거를 안 붙인다고. 근데 그런 걸 붙여놓으면은 이렇게 빨고 났을 때 원단 수축되는 거랑 심지 수축되는 거랑 달라서 이럴 수도 있고, 그리고 저가 심지가 약간 접착력이 좀 안 좋아. 그런 게 이제 빨고 나서 떨어져서 좀 그럴 수도 있고. 그래서 이거 셔츠 같은 거는 딱 심지 딱 만져봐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해보잖아? 그래서 좀 꺼덕꺼덕하고 좀 딱딱한 게 붙어있다. 일단 의심을 좀 해봐야 돼.
음.
어, 일단 이런 거 좀 피해야 되고.
근데 왜 그런 걸 붙이는 거야?
이거는 조금 생산에 관한 이야기인데, 보통 좀 하이 퀄리티 하는 공장들, 뭐 브랜드 공장들은 이거 생산할 때 만드는 사람들이 원래 이 심지까지 다 줘. 이 원단에 이 A라는 심지를 붙여주세요. 그리고 그 심지는 보통은 좋은 브랜드에서는 이거를 다 테스트를 한 그런 검증된 심지를 준단 말이지.
음,
붙여놓고 막 드라이도 돌려보고 막 물세탁도 해보고, 그래서 이 원단이랑 궁합이 딱 맞는 심지를 주는 거야. 심지가 종류가 엄청나게 많거든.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우리가 뭐라고 해야지? 저가 공장이라고 해야 되나? 좀 저임금 주고 하는 공장들 같은 경우에는 임가공에 그 심지 가격이 포함이 돼 있어. 자, 그러면은 이 임가공에 심지 가격이 포함돼 있는데 공장 사장님 입장에서 이거 좋은 걸 쓰겠어?
그러네.
그냥 적당한 거 쓰는 거야. 되도록이면 좀 싸면서 크게 문제 안 되는 그런 심지를 쓰고, 자기 업체 들어오는 모든 업체 거를 다 이 심지로 통일해서 쓴단 말이지. 물론 어떤 거는 잘 맞아서 안 그럴 수도 있지만, 뭐 원단이 좀 특별하게 얇거나 소재가 특별하게 잘 안 붙는 혼용률이 있는 것들은 이런 버블이 생긴다고. 그래서 심지를 되도록이면 좀 이렇게 만져보고 이렇게 꺼덕꺼덕한 약간 중국 저가용 심지가 붙어있는 건 좀 피하는 게 좋다. 그게 첫 번째고.
그럼 또 하나는?
또 하나는 단추구멍. 이게 사실 이거 절대 못 속인다. 이 단추구멍은. 이게 뭐냐면, 이 단추구멍이 어떻게 만들어지냐면, 이 단추구멍 치는 기계가 있어. 옷을 다 만들어 놓고 다림질을 하기 전에 이 단추구멍을 치고 다림질을 보통 하는데, 그러면 이 단추구멍 치는 기계가 어떻게 하냐면, 이 자수기계 같은 게 이게 그 주변으로 두두두두두두두두두 하면서 이렇게 단추구멍을 만드는데, 이렇게 칼이 있거든? 여기를 탁 쳐. 그럼 구멍이 딱 나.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, 당연히 칼도 뭐 굉장히 새 거고 독일제 칼, 뭐 일본제 칼 이런 거 들어가면 좋은데, 그런 걸 떠나서 이 원단이랑 이 세팅이 맞아야 돼. 얇은 원단 같은 경우에는 얇은 세팅의 기계를 세팅을 해야 되고, 두꺼운 원단에는 또 두껍게 해야 되고. 그래서 얇은 원단 같은 경우에는 이 자수가 또 너무 촘촘해도 안 좋아.
음,
너무 촘촘하게 쳐보면 막 울어버리거든. 그래서 이거를 다 세팅을 맞춰야 되는데, 아까 한 얘기랑 똑같아. 이 저가 공장 같은 경우에는 이 세팅을 바꾸겠어?
바꾸지 않지.
안 바꾼단 말이지. 왜냐면 바꿀 수가 없어. 그 사람들 그 잘못이 아니고, 그 사람은 적은 임가공을 받고 정해진 수량의 상품을 하루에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. 근데 그 세팅을 어떻게 바꿔, 옷마다. 옷이, 그리고 하루에 작업하는 옷이 뭐 진짜 많게는 열 종이 넘을 수도 있고, 하루에 막 일곱, 여덟 개를 막 만들어야 되는데, 셔츠를. 그 저임금 공장들은 그렇게 세팅이 돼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야. 이거는 내가 예전에 이거 샘플실에서 만들었던 건데, 요거 이렇게 실밥 있는 거, 이런 거, 이런 거 보여?
심한데?
요거.
음, 아,
이게 칼이 안 좋거나 자수 조시가 안 맞으면 이렇게 생기거든?
음,
근데 이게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, 이 단추에 뜯긴다고. 폴리 셔츠나 레이온 들어간 거 보면 여기 올 쫙 나가는 거 있지.
어,
그런 거 무조건 생기는 거고, 어, 내가 조금 좀 퀄리티가 안 좋지만 좀 싼 걸 샀다.
아,
가위로 따주는 게 좋지. 그러면 물어본다? 야, 야 이거 가위로 따서 나오면 되잖아. 야, 이거 단추구멍 씨 열한 개인데 이거 씨 가위로 다 따갖고 나오면 이거 임가공만 이거 한 벌당 한 이, 삼천 원 줘도 이거 안 따줘.
음,
그런단 말이야. 이거는 내가 메인 공장에서 만들었던 상품이거든. 이 라이오셀이라고 레이온 종류인데 그 중에서도 엄청 또 얇은 레이온이야. 엄청 하늘거리잖아. 이런 게 실밥이 더 잘 나가겠어, 안 나가겠어?
나갈 것 같아.
훨씬 잘 나가잖아. 근데 봐봐, 이거 보여?
아, 그렇네.
엄청 깨끗하지? 장난 아니잖아. 이게 퀄리티야. 근데 여기가 엄청 잘 만들어. 근데 공임 비싸. 어쩔 수 없어. <laughs> 사람들이 다 이거 하는 거니까. 그래서 내 생각에는 약간 이 두 가지 정도 퀄리티가 잘 나오는 셔츠 사려면 통상 한 십오만 원 정도는 되는 셔츠? 근데 십오만 원 되는 셔츠가 진짜 싼 셔츠가 아니잖아.
음,
그렇지. 그러니까 내 얘기는 어떤 이야기냐면, 이거 퍼펙트한 거 찾으려면 십오만 원짜리는 사야 되고, 그래도 이게 너무 심한 거는 안 사는 게 좋다는 거야. 너무 심한 거는 지금 방금 산 것처럼 좀 약간 한번 빨고 나서 뭐 혹은 조금 입고 나서 실망할 확률이 높다, 이 얘기를 하는 거지.
음. 근데 저 두 가지 부분은 좋은데 나머지가 안 좋으면 어떡해?
음, 아, 신박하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공임이 높고 좋은 브랜드 공장을 쓰는데 원단이나 부자재를 싸구려를 쓴다? 이런 경우는 이게 뭐 일류 레스토랑에서 막 일류 셰프가 만드는데 막 재료를 막 일주일 지난 거 막 상한 걸 쓴다? 이게 좀 말이 안 되잖아. 뭐 만약에 진짜 그렇게 해서 파는 사람이 있다면 그거는 정말 진짜 창의적이다. 나는 뭐 그렇게밖에 표현을 못 하겠다. 뭐 그런 경우는 거의 없어. 자, 그래서 요 두 가지 정도만 딱 기억을 해서, 자, 첫 번째 내가 얘기한 대로 캐주얼 셔츠에 심지가 너무 좀 딱딱하거나 부자연스러운 좀 꺼덕꺼덕한 그런 종이 심지나 저가 심지가 붙어 있는지 한번 딱 까봐서 요 여기 실밥, 그리고 뭐 요 자수 퀄리티 요런 거, 요런 거는 전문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보면은 좋은지 안 좋은지는 그냥 보면 알아. 근데 내가 아까 얘기한 대로 이것도 너무 완벽한 거 찾으려고 하면 무조건 비싼 거 사야 돼. <laughs> 적당한 거 사란 얘기야. 그런 거 사면 오늘처럼 셔츠 사고 빡치는 일은 없다. 아, 그러면 오늘 뭐 다 됐지? 나 출근해도 돼?
최근에 갈 때 저거 좀 옷 수거함에 좀 넣어줄래?
어, 이거 아, 잘, 잘, 잘 입어.
<laughs>
하여튼 내가 치울게.
음, 고마워.
간다. 어.